안녕하세요, 껨디입니다. 조만간 그랑사가 오픈이 100일을 맞이하여 여러가지 이벤트를 준비 중이며 거기에 맞춰 5월 한 달간 앞으로의 패치 방향에 대해서도 개발자 노트가 공개되었습니다. 많은 분량의 내용이 있지만 크게 AP와 관련한 내용과 길드전, 그리고 섬멸전이나 강림전 같은 콘텐츠에 대한 개선을 진행하겠다고 밝혔는데 어떠한 방향으로 바뀌게 되고 변경될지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전부터 많은 문제가 있었던 AP 시스템에 대한 의견은 직접적으로 AP 한계치를 높여준다든지 왕국 명령서의 가격을 조절하기보다는 왕국 퀘스트의 의존도를 낮춰서 긴 시간을 투자하지 않고도 골드 수급이나 소울 같은 재료들을 획득할 수 있게 한다고 합니다. 이번에 섬멸전이 패치가 되면서 골드 수급량이 엄청나게 늘어남에 따라 왕국 퀘스트로 골드를 도는 일은 줄어들게 되었는데 그만큼 섬멸전 티켓의 가치가 높아졌고 심연의 회랑 또한 결정을 얻을 수 있어서 많은 시간을 투자하지 않겠다는 의지와는 달리 콘텐츠를 통해 아이템 제작을 하기 위해서는 자동 사냥을 돌려서 티켓을 모으던지 아니면 따로 티켓을 다이아로 구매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토벌전에서도 장신구 파밍이 가능하게 바뀔 예정이어서 더욱더 배틀 콘텐츠에 대한 티켓 수급은 중요해지게 될 예정이며 왕국 명령서의 비중을 줄이도록 패치를 하지만 결국엔 아이템을 조금이라도 빨리 업그레이드 하려는 유저들은 왕국 명령서 대신 티켓을 구매할 수밖에 없습니다. 즉 왕국 명령서가 개선된다는 내용이지만 결과적으로는 현재 티켓 소모가 3장씩 들어가게 돼서 자동 충전만 기다려서는 월정석이나 장신구를 모은다는 건 힘들기 때문에 그동안 왕국 명령서에 소비되었던 다이아를 티켓으로 돌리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또한 왕국 명령서로 몬스터 소울에 엄청나게 많이 투자해야 되는 것을 개선하는 것은 좋지만 AP 최대치라든지 명령서 가격의 변화가 없다면 어쨌든 아이템 성장을 위해서는 treasure를 반복적으로 돌아야만 해서 오히려 다이아 소비처만 훨씬 많아지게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길드전에 대한 변화도 예고가 있었는데 길드전은 역시나 88% 이상의 유저들이 솔로 플레이로 진행을 하고 있었고 파티를 구성하기 위해서는 현실에서 시간 조정이 강제되기 때문에 현재의 파티 플레이와 개인 플레이가 공존하는 방식으로 바뀔 예정이라고 합니다. 파티 플레이의 경우 시즌당 1회에서 3회 정도로 횟수가 줄어들긴 하지만 길드전 점수는 싱글과 파티로 만들어낸 점수를 모두 합산한 결과로 랭킹이 결정이 되고 자신의 서버뿐만 아니라 전체 서버를 대상으로 경쟁하는 컨텐츠도 개발 중이라고 하니 길드전의 중요함은 계속 높아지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지금의 길드전이 보상도 좋고 많은 변화를 시도하고 있지만 일반적으로 스펙이 낮은 플레이어는 길드전에 참여한다고 해도 초반에 등장하는 약한 보스가 넘어가고 나면 이후에 강한 보스들을 상대할 때는 데미지가 무의미하다고 생각될 만큼 필요가 없고 단순히 말 그대로 출석 체크처럼 참여에만 의미를 둬서 이러한 부분들부터 빠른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길드전처럼 콘텐츠 변경 말고도 캐릭터 밸런스에 대한 언급이 있었는데 많은 분들이 건의를 하고 저도 영상으로 만들었던 오르타의 상향에 대해서 드디어 발표가 있었습니다. 리메이크를 통해 일정 부분 상향을 시켜준다고 하는데 스킬 데미지 증가나 공격력 증가 같은 기본적인 사항들을 버프하는 것도 좋지만 최소한 나마리에 급으로 밸런스가 맞으려면 일단 스킬을 쓸 때 이동하는 것을 없애고 delay를 완전히 삭제시켜야 합니다. 오르타를 메인 캐릭터로 잡고 컨트롤할 때는 자토나 아나이 스킬이 몬스터와 붙어있을 때 스킬을 사용하면 왼쪽으로 이동이 돼서 공격과 무빙을 같이 할 수도 있지만 다른 캐릭터를 메인으로 잡고 있을 때는 몬스터의 광역 피해를 일부러 찾아가서 맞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스킬 구성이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데미지를 150% 이상까지는 무조건 상향을 시켜야 되고 오르타가 원거리 캐릭터이긴 하지만 애매한 사정거리로 인해 나마리에나 큐이보다 짧아서 보스들이 자신의 몸 주변으로 광역 피해를 시전할 때는 맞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오르타에 관하여 바꿔야 될 점을 말한다면 예전에 만든 것처럼 영상 하나를 제작해도 모자른데 아무튼 이번에 리메이크를 하기로 한 만큼 제대로 된 캐릭터로 재설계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 이전에 업데이트에서 아이샤와 사마엘이 변신 상태로도 브레이크 데미지와 마나 회복을 할 수 있게 패치가 된 것처럼 주기적으로 문제점을 파악해서 밸런스 패치가 계속되길 기대해봅니다. 마지막으로 개발 속도에 관하여 이야기가 있었는데 모든 게임들이 항상 새로운 컨텐츠에 대해서 부담을 가지고 있지만 그랑사가도 마찬가지로 기존에 가지고 있는 것들부터 재설계해서 무한의 속어처럼 이름은 무한인데 한 번만 하면 끝나게 되는 것들을 지속적으로 즐길 수 있는 수단으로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컨텐츠로는 다이아를 사용하는 왕국 퀘스트를 제외하면 현재는 여러가지 패치를 통해 자동사냥이 잠시 잊혀졌다가 다시 주목을 받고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필수적인 티켓 조각들을 수급할 수 있고 왕국 명령서 조각까지 획득할 수 있어서 6시간 기준 700다이아 정도를 모으는 게 가능합니다. 여기에 모로의 축복에 필요한 그랑웨폰들이나 환원을 통한 그랑주얼까지 합하면 상당한 수준의 다이아를 획득하는 게 가능해서 많은 시간을 투자하지 않고도 성장을 시키겠다는 운영 방침은 시간을 쓰지 않으려면 과금이 필요하거나 계속해서 자동사냥을 돌아야 되는 모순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5월 1일에 게시된 개발자 노트를 통해 앞으로 있을 패치 방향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살펴보았는데 개인적으로는 아직까지도 게임사와 유저 간의 입장 차이가 전혀 좁혀지지 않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쪼록 컨텐츠나 패키지 상품 개발도 좋지만 6월부터는 대작 게임들이 엄청나게 기다리고 있는 만큼 복귀 유저나 신규 유저들을 다시 유입시킬 만큼 혁신적인 변화가 반드시 필요할 것입니다. 그럼 개발자 노트에 대한 안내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며 이만 껨디였습니다.